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미사이언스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6.4%로 장 마감을 했는데, 제가 지금 장 마감 끝나고 나서 지금 초대형 호재를 속보로 받았습니다. 요거는 초대형 호재가 맞아요. 이건 여기서 여러분들 정말 이해 안 갈 정도로 엄청난 폭등을 할 겁니다. 근데 아마도 주식을 조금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자료를 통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요거 빠르게 공유를 드릴 건데, 이 자료를 아마 받아보시고 주식을 좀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왜 올라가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도 하죠. 제가 오늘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빠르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한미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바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건데, 혹시나 나는 문자로 받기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010-2199-7372 똑같죠? 한미라고 남겨주시고 이메일 주소 있잖아요. 여러분들 메일 주소 하나씩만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말고 제가 요거 이메일로라도 자료는 반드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저는 딱 말씀을 드리면 이거 놓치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거고, 제가 지금 왜 얼마나 급하면은 지금 저도 약간 좀 어안이 벙벙합니다. 제가 다 검토를 다 끝냈어요. 여러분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 이 자료 010-2199-737번 한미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